어떤 분들은 신기해까지 하시더라고요.
예, 기름 안 둘렀어요. 그리고 새송이 버섯도 그냥 새송이에서 요즘 흔하잖아요. 새송이 버섯, 뭐 만가닥, 요즘 버섯 종류 굉장히 많이 나와요. 꼭 그거로만 안 하셔도 여러 가지 버섯을. 네. 간이 맞을지?
맛있어 보여요.
어떻게 좋아. 드세요. 간이. 예.
우리 작은 아버지? 왜?
정도 해서.
너무 좋잖아.
제가 이 아파트에 처음에 이사 왔을 때는 서로 이렇게 좀 다툼이 좀 그때 서로가 많았었어요. 예. 부녀회는 부녀회대로, 동대표는 동대표대로 각자의 길을 가다 보니까 서로가 할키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저희가 고민을 했어요. 우리 아파트가 가장 필요로 한 게 무엇인가부터 찾기 시작했어요. 그랬더니 독서실이 나오고 이런 생태공원도 나오고 또 텃밭,
Say for moments I cannot predict. The changes here are still the kind that stick. And people don't think it's worth it to be sad. And I still think it's never all that.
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? 맨 처음에 마을 기업을 좀 신청하게 된 동기가 저희들 입주자 대표회와 관리사무소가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를 줄일 거냐, 한번 연구를 해보자 그래갖고 음식물 쓰레기를 가지고 자원화해서 퇴비로 만든다는 것을 다른 데서 제주에서 그렇게 하는 걸 보고, 야, 우리도 같이 하면 될 수 있겠다. 그럼 우리도 한번 해보자. 이게 모종 심은 지 불과 3주 만에 이렇게 자라기가 쉽지 않아요. 근데 이게 전부 저희 아파트에서 난 음식물 쓰레기 퇴비와 EM 발효액만 갖고 이렇게 키우는 거예요. 그 각각 구성원들이 자기의 맡은 역할을 잘 해나가니까 아파트가.
뭐든지 서로 연구하고 고민하다 보면 길은 있더라고요.